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해외 선물 투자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많은 정보 없이 발을 담그다 보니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 게 좋은지, 불법 업체와 정식 업체를 구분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증거금은 얼마가 필요한지 등 시작하기 전부터 고민과 걱정이 앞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고민과 걱정을 가지고 계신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대부분 양방향 거래로 단기간 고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고 해외 선물 투자를 시작하시는데요. 주식이나 코인과 비교했을 때 수익 실현 기회가 더 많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수익 실현을 위해서는 우선 예수금 설정, 정식 거래소를 선택하는 것이 매매의 첫 단계입니다. 특히 해외 선물은 하이리스크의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예수금과 매매 기준을 정확하게 잡고 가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금을 방어하며 안전하게 투자해 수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선물 투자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먼저 거래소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주식과 마찬가지로 거래소마다 기준과 제공하는 서비스가 다르기 때문에 꼼꼼하게 비교해보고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요즘 해외 선물의 인기가 높아지며 불법 업체들도 기승을 부리고 있기 때문에 정식 인가를 받아 운영되는 곳인지 사설업체인지 반드시 체크해봐야 합니다. 정식 업체와 불법 업체를 구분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불법 업체는 타인명의 계좌, 이메일이나 메신저로 매매 프로그램 다운 유도, 출금 시간 제약, 유료 전환. 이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백 퍼센트 불법 업체입니다. 불법 업체를 이용해 발생한 피해는 모두 투자자의 몫이니 반드시 정식 거래소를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꼼꼼하게 확인하고 비교하여 정식 거래소를 찾았다면 해외 선물 투자를 시작할 수 있는데요. 직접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식이나 코인과는 또 다른 방식이기 때문에 처음에 혼자서 수익을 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리딩인데요. 대부분 인터넷 검색, 리딩방, 거래소 직원들에게 문의하는데 아쉽게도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일반 거래소들은 소수의 상담 직원들이 다수의 투자자들을 관리하다 보니 답변도 늦고 이 중에는 실제 투자 경험이 많지 않은 비전문가들도 수두룩합니다. 하지만 정식 해외 거래소 캐쉬트리는 다릅니다. 캐쉬트리에서는 모든 고객들에게 일대일 전담 매니저를 매칭하여 상담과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어 초보자도 걱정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해외 선물 투자를 시작하신다면 첫 번째, 해외 선물 정식 거래소 찾기.
두 번째, 거래소 조건에 따라 매매 계획 세우기. 세 번째, 캐쉬트리 일 대일 전담 매니저 도움받기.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걱정 없이 초보자도 해외 선물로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해외 선물 정보 및 해외 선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사육사 칠오삼오 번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